갈까요? 하나, 둘, 셋. 오는 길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우리 이제 뭐예요?
입수 안 하실 거면 식사 이제.
그래도 한번 해야지. 가위바위보 하자. 단판으로.
아, 한번 보자 그래. 한번 보자.
준비. 진짜 갑니다.
진짜 이게 단합이다 진짜.
가위바위보.
낸 사람 하는 거야 아니면 그냥?
나는
짠네 형, 짠네.
아, 물어본 거.
그래 들어가도 헤딩 있을 때 들어가는
그래 지금 딱 들어가면 딱 좋아 지금. 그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진짜 카메라 안 켰어.
진짜 아니 근데 여기가 더 나쁜 놈이네. 그러니까 너가 얘기를 잘했어야지. 혼자 따고 낸 사람 했다고 했었어야지. 나 죽이려고 하다가 다 죽은 거 아니야.
이거 다 같이 나쁜 짓 했는데 거기서 한 번 더 나쁜 거.
아니 자기네들만 착하려고 막 이렇게 한 거 다 연기 아니야 지금.
아니 근데 진짜 저는 뭐 낼지 몰랐어요. 말은 이렇게 했죠. 세 명에서 찌내라 묵내라.
야, 솔직히 오면서 말할게. 한 내려오는 게 묵찌빠 다 나왔어. 누구를 믿어야 되는 거야?
진짜 모르겠어요.
딱 3명 가자. 3명. 2명 말고.
그러면은 20대 대 30대 가지고 오비아이비.
오비 아니야.
오비아이비.
아니라고요.
오케이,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두 번만 더 이겨.
야, 형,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형 수건 사다 줄게.
다 같이.
준비.
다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심리 싸움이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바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이거 다 같이 했어야 된다. 이거 왜 20대 30대 안 와가지고. 한 명 구제.
몰아주기.
한 명 구제.
한 명 구제.
한 명 구제야?
한 명을 못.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다들 남자네. 북을 좋아하네.
야 이거 지면 진짜 죽는 거야 진짜 얼어 죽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에이, 좀 없는 건.
가자.
들어가시고.
자세가 바로 바뀌었네.
배신 안 한다고 하더니 바로 먹는
인생은 실전이야.
사올게.
내가 순수했다.
잠깐 앉아서 좀 쉬고 있어.
아, 순수했지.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호영이 묵는 거부터 그냥 재미없었어.
이게 형 왜 그런 거야? 3대 망하고 내년에 백타스도 못 들어가고.
망했네.
진짜 레전드다. 혼자 슬쩍 와가지고.
근데 어떻게 강남이 형도 찌를 내냐? 강남이 형 빠냈으면은 그냥 호영이 그냥 매장인데 그냥.
나락 가는데.
나도 그냥 묵 낼걸. 아, 좀 추워가지고 지금 또 위험한데 이게 또 해가 져가지고 지금.
해가 졌다고?
다 졌어요 이제 저는.
야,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호영이 형이 야 진짜 미안하다 나도 입수할게 이게 제일 재밌어.
아, 그치.
저희 가시죠. 근데 우리 둘이 빠지는 것보다 형까지 빠져야 팬분들 좋아하긴 해요.
그치.
인생은 실전이야.
잡았어요. 선배님 걸렸습니다.
잡았다. 가실게요.
근데 약간 나 너무 못된 놈으로 나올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거 걱정하지 마. 그냥 못 됐으니까.
형도 솔직히 머릿속으로 묵 낼까 말까 고민 많이 했잖아요.
아니야, 아니, 그런 놈으로 보이냐?
와, 여기 완전 해변가네. 아, 진짜 어떡하지? 이렇게 좋아하면 안 되는데.
진짜 아니 근데 여기가
카메라 안 켰어.
그러니까 이게 재밌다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너 빼고 다 재밌어.
야, 안 들리냐? 지금 조회수 올라가는 소리 안 들려?
지네가 이겼어 뭐.
룰 하나 더 추가했을 걸. 뭐 저기 찍고 오셔야 됩니다 하면서.
어떻게 이제 롯데자이언츠 뭐 하면서 이제 멘트 하면서 이렇게.
이성이 너무 맞아?
완전 섹시해 지금.
약간 래시가드 같아요 지금.
멘트 뭘로 할래? 야, 왜 그걸 들어가서 정해?
들어가서 우리 쪽 가야 돼, 성진아. 그래.
저기서 응원을 해!
이미 하고 나왔겠다.
롯데자이언츠! 롯데자이언츠!
2025년
가려고 가자!
죽어 죽어 죽어!
슬리퍼가 떠내려가가지고 이렇게 더 오래 있었네. 근데 한 개만 더 하면 안 돼요?
야, 한 번 더 할까 그러면?
네.
포함하고?
포함하고. 아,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다른 사람도 빠지는 그림 보여줘야 돼요.
아니 근데 진짜 할만해요.
네. 근데 호영이 형 안 계심하냐고 다들.
아니 여기서 딱 두 명 빠지고 나머지는 바로 딱 요리.
진짜 할만한. 지금까지 베스트야 지금.
아니. 오케이.
예, 나이스.
야, 빨리 와, 빨리 와, 야.
일로 와. 일로 와.
아, 진짜.
일로 와. 아, 빨리. 남이 형.
아, 지금 제가 배고파.
그러니까 아, 빨리 하고 먹으면 이렇게 하면 더 늦어져.
뭐 해야 되는데 그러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이왕 왔으니까.
빨리 왔으니까.
한 명입니까? 한 명?
한 명, 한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이거 한 명
두 명.
한 명 가면 안 돼요.
두 명, 두 명.
오케이, 두 명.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들어갑시다 이제.
뭐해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누구 누구야? 네 명이 이렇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진짜 대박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와 대박이다.
정말 이겨내야 된다.
승욱이 형 이겨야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그래 나왔다 그래 나왔다.
바로 가자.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빨리 와.
아, 요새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수도하고.
나이스.
끝까지 그냥 딱 좋았는데 왜? 그래 형 얘기했잖아. 왜 주대 형.
나만 아니면 돼. 나 하고 끝내야 돼요. 괘씸죄 괘씸.
너무 재밌잖아.
좋다 호영이 형 좋다. 조용히 빨리. 이제 포기했어 호영이 형.
벗고 들어갈 거야?
옷이 없어요.
찍어. 아, 찍어.
빨리 들어와.
아, 호영이 몸 잘 만들었다.
뭐야? 좀더
그래.
하나 둘.
이거 한번 씻으라.
네, 저희 김치찌개 제가 하겠습니다. 저 불만 해주십시오.
아니 한번 씻고 해야 되니까.
제가 할게요 다. 걱정 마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네, 뜨거운 물이 안 나오네요?
바로 한 대 치고 싶다 진짜.
뭐야, 근데 건더기가 아무것도 없네? 어? 칼질이요? 하지. 작년에 알죠? 거꾸로 잡고 칼질하고.
반대로 봅니다.
어, 예? 어떤 거요?
말끔해졌다 약간.
바닷물이 좋네요.
주세요. 나와. 아니 삼겹살을 밖에서 구워도 돼. 다 고기 어.
저기요?
냉장고에 삼겹살 있으니까 그 삼겹살 밖에서 좀 굽자. 남아.
예?
뭐 하는데 지금?
그냥 칼 없어요, 칼?
없다니까. 이야기했잖아 아까 전에 칼이 없다고. 이거 우리 집이야?
형님 집.
갈게요. 이제 올리기 칙 잡아주세요. 칙. 이거 기름
이거 할 그게 없잖아요. 고기 먼저 구워야 되니까.
냉장고에 넣은 거라고요?
기가 막히죠.
예.
기가 막히죠. 여기다 이제 삼겹살 좀 찢어서 넣지?
삼겹 김치찌개.
네. 형이 해줄게. 아.
여기에다가 라면 스프 조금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예 MSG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이미 MSG인데.
아이 나중에 직접 만든 육수입니다. 이게 사골로 우려낸.
삼겹살 한 세 덩이만
지금 뭐 하는데?
김치찌개 넣는답니다.
쟤 지금 저기 지금 캠핑 왔어.
갈비살 맛있겠다.
갈비살을 여기다 넣으면 작살 나네요. 지금 기름기가 있어가지고.
근데 그
아.
진짜?
이거 거의 삼겹살 맹물에 넣는 그거 아니에요?
아 믿어요. 강남이 형보다 요리 잘해요.
마늘을. 아 괜찮아 괜찮아.
고기 쓸까 이제?
그냥 넣을까요? 싹 넣어, 싹 다 넣어.
한 건 했다는.
한 건 했어. 진짜 성빈이 형 한 건 했어.
내가 티가 좀 있는 것 같아.
살아있어? 왜? 피디님.
네?
와보세요.
이거 맛있는데요? 근데 왜 소금을 안 넣었나요?
네, 소금 찍어 먹어야죠.
뭐 한 마디씩 꼭 하시네요.
아, 완전 유강남 스타일이야. 진짜 맛있어.
와.
선배야, 일로 와봐.
와, 진짜 맛있다.
강남이 하나만 주고 오겠습니다.
빨리 갖다 줘. 안 주면 또 화내니까.
그러니까요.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와, 진짜 맛있다.
야, 그거
아니, 네 컨텐츠가 아니라 빨리 밥을 하라. 빨리 같이 먹자고.
나중에 봐요. 준이 형 김치찌개 제일, 제일 잘 먹어.
와.
맛있게 드십시오.
와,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데요? 상호 같아요. 파는 거.
오, 맛있다. 진짜 맛있다. 무슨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 내년에 어떻게 해보자.
내년에 서로에게 바라는 점.
네, 서로에게 그리고 조금 분량이 안 나온다 싶으면 야자 괜찮습니까?
네. 야자 좋죠.
좀 바람과.
아, 작년에 이제 잘했던 선수들이 우리 팀에는 젊은 선수 너무 많으니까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보다 더 힘들 거라는 걸 생각하고 이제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이 시점에서 이제 젊은 선수들 딱 치고 올라와서 이제 팀적으로도 전부 다 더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작년보다 훨씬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혹시 개개인으로 하시?
남해한테 먼저 하면 작년에 수술을 했으니까 그만큼 이제 몸 관리를 잘할 것이고 팀에 대한 애착도 좀 큰 선수라서 자기가 다 짊어지고 이 팀을 좀 이끌었으면 좋겠어요.
네.
호영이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안 아프면 돼요. 자기만 다치는 거지만 팀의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안 다치고 1년을 꾸준히 잘 뛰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승욱이는 올 시즌 끝나면 FA거든요.
네.
FA는 지가 알아서 해요. 아무 말도 안 해야 돼요. 근데 원래도 가장 모범적인 선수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중간에서 좀 쓴소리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 제 입장에서는 성빈이는 성빈이 너무 잘하고 있고 자꾸 퐁당퐁당 하거든요. 성빈이는 그런 걸 빨리 깨야 돼요. 계속 쭉 이어가야지 자기 커리어가 생기는 거니까 윤고나왕 어린 선수들의 그 제일 맏형으로서 후배들 좀 잘 이끌어줬으면 좋겠고 성빈이도. 그다음에 승민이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선수거든요. 거의 나승엽이랑 투톱이에요. 너무 잘하는데 더 잘해야 돼요. 두성이 이제 올 시즌 끝나면 이제 결혼하니까 그만큼 또 책임감이 생길 거예요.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두 단계 더 올라섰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 다 경쟁자고 자기들이 잘해야지만 팀 성적도 정말 좋게 나기 때문에 서로서로 이제 잡아먹으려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예.
아, 너무 무거워졌어. 아.
네. 생각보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그러면 이제 좀 야자 타임 한번 해볼까요?
네.
그 반지 너무
많이 좀 그냥 진지한 얘기하고 있다 갑자기 준영한테 야 이러면 뭐하냐, 야 밥이 들어가냐 이러면 어떡해요.
알았어, 살살 얘기해.
맞아, 형아, 니 잘하는 거 있잖아.
왜 이렇게 시켜?
니네가 뭐야?
얘들도 다 생각이라 했어 남아.
호영아, 눈 뜨고 얘기해.
눈 뜨고 얘기하자잖아 강남아. 강남아.
맛있어?
안 걸릴 것 같아.
이런 콘텐츠들을 많이 해야지 애들이.
얘들이 멍석을 깔아주면 못해요.
이제 오늘 했으니까 다음에 또 하면 좀 더 괜찮아지겠죠. 일단 치우고 좀 깔끔하게.
네. 확실히 물놀이 다음에 라면이잖아요.
물 한번 들어가면 잠 확 깰 것 같은데.
저희 이번에 보여줄 팬티도 없습니다.
거의 그냥 군대 팬티라서.
그러니까 그게 약간 딱 그런 거야.
로카 팬티.
또 하필이면 뜯자마자 초록색이 팬티인 거야.
모자이크 하는데 색깔 나온 게요. 초록 색깔.
걸어 들어갈 때 엉덩이만 보였을
뭐 얼굴 빼고 다 모자이크?
근데 너 오늘까지 안 걸렸잖아? 안 돼.
마음에 봤죠.
아까 준우 형 표정 못 봤죠?
저는 이걸 내자마자 준우 형을 먼저 봤어요. 이렇게. 봤는데 준우 형이 이거 올라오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뛰어나간 거예요. 도망간 거예요. 살짝.
근데 호영이는 체중이 좋아요?
아 근데 그거 아니 그거는 할 수 있는데 빤스는 아니잖아요.
해시태그에 초록색 손호영 하면 돼요.
초록색.
찍어! 아, 찍어!
같이 들어가야지. 빨리 들어와. 하나, 둘, 셋!
빛나리라 영원하라 롯데자이언츠.